간다. 아바타 가스 세 마리. 어? 이건 좀 선 넘은 것 같은데? 오. 오! 자, 사나이의 싸움이다! 아! 자, 이제 스컬지와 어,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마리로 이걸 잡는 법. 자, 뮤탈 한 마리로 이걸 잡는 법. 아, 어, 뭐야! 어이씨! 야, 네 대를 때리는 이런, 이게 뭐 말이나 되는 겁니까? 네 대를 때려야 되는 게? 뭐야, 앞마당도 폈네? 아, 근데 쟤 삼 회처리라고? 이러면 불리한데. 저글링 달리자. 어. 어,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아! 아, 근데 잠깐만, 이제 진짜 불리한데, 이러면? 안 돼. 내 본진 살려. 하하하. 하. 하. 끝내러 가자. 이 전쟁을 이제 끝내야겠어. 네. 이 저글링 다섯 개를 막지 못하겠구만. 뭐야, 막았네? 뭐야 이거. 뚝배기 뚝배기 뚝배기. 안 지지 안 지지. 와, 재밌는가.
아! <laughs> 아! 아! 와! 아! 끝내볼까요, 이제? 끝을 보자! 당당당당당당당당. 아, 그 사람도 D클랜이었는데 개 때리고 싶다. 와, 안되겠다. 오늘 예선에서 털린 거 같은 클랜원인 이분께 제가 복수하겠습니다. 바로 복수 때릴게요. 조금 빨리 나가가지고, 혹은 두 마리가 같이 나가가지고 이런 식으로 커버를 쳐줍니다. 근데 얘는 왜 방해하라 어머냐? 여기다 게이트 two gate 지은 것 같은데 아홉 시에다가 냄새 냄새 났어. 저글링 하나 바로 갑시다. 무서우니까 바, 찾으러 가야겠죠? 이런 그래 그래 역시 역시 흑운장 냄새 맡기의 달인. 자, 아, two, two gate가 아니기 때문에 부담이 없어요. 이런 상황이면 왜 부담이 없느냐? 그냥 안에서 hatchery 짓고 천천히 하면 막습니다. 천천히 천천 권법으로 팔링 때 싸워줍니다. 팔링 때 싸우면 무조건 이기거든요. 자, 그죠? 맞는 것만 살짝 위로 구석으로. 자, 짧아갔죠? 하나 죽었고. 안돼! 안돼! 자, sunken은 라오씨를 계속 해줍시다. 싸보지게. 따! 따! 더 이상은 안되겠다. 야, 캐논이 너무 많아. 자. 아. 어? 리버 터트리기? 평생 가둬주마, 여기서. 가자고. Let's go. 안되지, 안되지. 안되지. 여기는 sunken 세 개가 있고 히드라 더 있는데.
자, 어, 라이바다. 리버 오니까 스플래시만 좀만 피해줍시다. 자, 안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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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지. 히드라 공격, 리버 공격. 안되지, 안되지. 바로 세 개 더 지어버리기. 셔틀 돌아간다. 어! 위험해! My overlord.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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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어! 아, 내 overlord. 어! 어, 뚫린다고? Overlord 너무 많이 죽었는데? 안 돼! 안 돼! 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안 돼! 안 돼! 스타 지워야겠다. 이 게임 이제 더 이상 할 그게 아닌 것 같아. 어, 스타 바로 지울게요. 예. 바로 제거하겠습니다. 음. 바로 지울게요. 예. 아, 지워지지도 않아, 이제는 이 게임은. 뭐 이런 게임들이 다 있냐? 드론의 숫자를 말하는 겁니다.
네. 아.
따라하기 쉬울 거예요. 한번 보면은.
아 네.
그럼 일단 한번 보세요. 디코 내려놓을게요.
네. 네.
좋았어. 얘들아, 진짜 진짜 진지하게 한번 보여줄게요. 진짜로. 알았지? 상황 해제하고 나면은 드론 숫자를 본진의 아홉 마리 안 맞, 맞춰주는 거예요. 어이씨. 자, 세 마리 넣고. 뭐야 이거. 이거 맞냐? 아! 아다리는 하면서 맞추는 거고, 최적화는. 아! 아!
제발 저분 부모님 건, 건강하셨으면 좋겠다 진짜로. 자, 만수무강하세요. 퇴, 퇴, 퇴 달립시다. 자, 캐논이 아직 완성이 하나도 안 돼 있잖아. 그럼 저글링을 대주고 쭉 무빙을 타서 이걸 때려주고 캐논은 깨줍시다. 약간 압박만 한다는, 어! 이걸 못 깼어? 압박만 한다는 느낌이야. 압박만 한다는 느낌. 뭐야 이거. 막아줍시다. 앞마당 히드라만 왕창. 어, 이렇게 꼴면 좋진 않아. 왜 이렇게 많이 나오냐 얘네들? 뭐야? 어? 뭐야? 정상적으로 뽑으면 안 밀립니다. 자, 여기서 다들도 쇼부기 때문에 맞을 것 같은 스톰 피해주고, 맞을 것 같은 스톰 피해주고, 앞무빙? 어? 야, 프로토스 해야 돼 그냥. 너무 심해. 올볼 없어요. 프로토스 하시면 돼요 이렇게.
아, 그런가요?
예, 이렇게 프로토스 하시면 돼요.
<laughs>
화려하게 두들겨 패겠습니다. 오랜만에 뭐야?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자, hi. 오랜만에 리카웃 한번 해봐야겠다. 인정? 아, 정찰도 너무 늦었어. 올라가. 아, 아. 리카웃 말고 그냥 스카웃이나 써야겠다. 설마 앞마당에 히드라 같은 애들 오는 거 아니지? 저게 히덴이었구나.
예? <laughs> 아니, 예? 열두 시 히덴이라고 이놈아!
전투 준비 완료.
질럿이 봤잖아. 와! 이건 아니지. 이건 아니지. 빵, 빵, 뿜, 뿜, 샤칼라카, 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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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뿜. 와, 근데 스카웃은 다섯 마리만 돼도 one shot one kill이라 너무 좋다. 인정? 아, 꿀잼? 꿀잼 참교육? 자, 응, 실력이야. 응, 실력이야. 히든 보였어. 자, 예? 님, 이거 제가 블리자드에 일을 내요. 예? 님 욕, 님, 님 욕했다고 일을 내. 어? 님 고소 당해요. 이러면 더 이상 이러시지 마세요. 예? 아시겠어요? 핵 아니고 열두 시 봤다니까? 히든? 안돼, 막혀! 럴커 점사 찍어. 보였잖아! 이 친구야! 다 보였잖아! 화면에 다 보였잖아! 저그의 잭스 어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그의 매력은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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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도 바로 저글링 아니겠습니까? 저글링? 저글링. 어... 아, 이것만 잡아. 어... 어... 아, 무슨 아칸을 세 마리나 뽑는 애가 어딨냐. 어. 아칸을 네 마리를 뽑는다고? 잠깐만, 아니지. 장난하지 마세요.
나 화났다. High Templar 잡아. 와, 이걸 못 이긴다고? 따. 좋았어. 죽여주마. 아니, 저거니 왜 이렇게 약해? 얘들아? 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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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어?